이제 먹을 때 그 무가 좀 숙성이 돼야 돼. 나는 여기다 딱 엉금을.
예.
그래갖고는 이제 파 한 가닥, 가당가닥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 시원하니. 진짜 안 먹다 서임 다 나 죽어도 몰라.
우리 엄마 김치 먹다가 죽은 사람 여러 나오고 생겼어요.
별은 나와. 마마야 못 담어. 그리고 여기다 엉거 이렇게. 이것이 이제 파하고 가도고 이 총각무에 싹 스며들어. 그래서 맛있다 그 말이야.
안녕하세요, 아다줌마예요. 오늘은 총각 무김치를 준비했어요. 김장 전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총각 무김치. 우리 엄마가 김치 달인이요. 동네에서 우리 엄마가 김치 담다 하고는 줄 서으로 그런 좀 얻어먹으려고 난리가 아니어버려. 요 김치를 맛나게 배워봅시다. 재료 소개할게요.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요리할게요.
김장하기 전에 이 총각무 한번 담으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무 따르는 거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전잎을 딱.
전잎을
이거는 이파리가 최고 맛있는 거예요. 이파리 이렇게 달려야 돼.
따지 말고.
따지 말고.
엄마 옆에서 나도 핸들 해봐 이제.
그래갖고 이걸 이렇게 따듬어. 이거를.
끝다리를
그래야 깔끔하니 맛있어. 이거 꺼면 먹다가 꺼면 안 좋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따듬어. 칼로 긁는 거 아니야? 칼로 긁으면 맛없어.
고개를 뿌리만 딱 잘라.
뿌리만 잘라. 그래갖고 싹싹 깨끗이 찌면 돼. 야, 이런 식으로.
이제 엄마 혼자는 힘들게 내가 같이 따라서 해봐 이제.
너도 따라서 해. 그래야 배우지.
응. 요 무시 뿌렁 고개 다 닦고.
이렇게. 그래갖고 깨끗이 쪄서 그냥. 이거는 칼로 긁은 거 아니야?
아, 칼로 긁지 말고. 웜에 나는 엄마는 잘하고만 나는 요 밑에 열무 대가 다 떨어져 나가버려.
그렇게 선생이 있고 제자가 있지.
<laughs>
내가 선생이야.
그게 요 막 요 무시 요 꾸런 거 밑에가 달려야 맛있다 하는데 난 다 잘라져 보네. 어머. 예, 이제 다음번 또 잘해볼게.
이렇게. 이렇게요.
자, 이제 엄마 배운 대로 이렇게 이런 전잎 따라 이 말이죠.
전잎 딱.
이렇게 따고.
이파리가 맛있다니까.
아, 다 따면 안 되고, 이렇게 전잎만이 이렇게 이파리 된 거에 이렇게 따고, 오개 꽁다리 썰고, 그 다음에 이렇게라고.
무보다도. 다 따면 안 돼. 물을 이파리도 맛있다고.
아따, 엄마가 이쁘게 안 되네.
아따, 내나 말할게 그렇게 선생님 있고 제자가 있단게 학번에 다 배울라 봐.
<laughs> 열심히 배워갖고 이제 다음번은 이제 내가 다 먹어봐야지.
더 잘 따면 나는 이제 노후가 돼갖고 못해.
이렇게 하면 돼요?
응, 그렇게 할게.
합격? <laughs>
됐어.
이렇게 다 따듬어 볼게요.
이제 무 이렇게 다 손질했어. 그래서 이제 깨끗이 씻어오면 돼.
네.
깨끗이 씻어오고, 요거 무청 요거는 시간 있고 그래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네.
엄청 맛있어. 그거 숫자 쉬었다 누군지도 죽어본지 또.
시가 된장국 먹다가 죽은 사람도 있어?
아니, 엄청 맛있다고. 응.
아, 배추 시가리보다 무청이 더 맛있어요?
무시가 더 맛있어.
이것은 씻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없으니까 흙 깨끗이 떨어지게 씻갖고 올게요. 그렇게 준비해 볼게요.
이제 무는 가는데 깨끗이 씻어서 갖고 왔어. 근데 요 누수가를 쳐야 돼. 왜 누수가를 넣냐? 설탕을 넣으면은 무가 다 능그러져 버려.
네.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뭐 누수가를 친가 한디 누수가를 넣어야 돼. 넣고 안 돼, 안 돼.
그럼 설탕 넣으면 안 되네.
절대 안 돼.
지금 이 물은 2리터 부숴놨어요.
응. 좀 적어.
이거 그럼 3리터 들어가네요.
응. 응. 그래갖고 이제 누수가 다 녹더라. 이렇게 돼서.
그리고 소금은 한 컵.
소금 한 스푼요. 한 컵. 이것도 녹아야 돼. 그래야 무에 가서 요 소금하고 누수하고 맛이 딱 들어야 이거 먹으면 서근서근히 맛있어. 근데 설탕은 절대 아니에요. 지금 무는 좀 매콤해.
네.
이게 누수에다 담가서 절구해야 돼. 그래야 무가 매운맛이 없고 무 끌덩이 하나도 능가리도 않고 아삭아삭하니 맛있어.
아, 그래서 슈가를 넣는 거예요.
응.
그래갖고 이제 어떻게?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잎사귀 내놓고, 응, 잎사귀를 아주 간해보면 안 될게.
아, 잎사귀를 내놓고, 아,
그래갖고 어느 이제 1시간 있다가 뒤집을 때 이제 요 무 이파를 넣어.
네. 아, 그럼 무시 안 자르고 이렇게 그대로 통으로 담은 거예요?
아니, 이따가 두 조각씩 내.
네. 아, 근데 처음에는 그냥 무시에 통째로 절고,
지금은, 지금 쪼개면 안 쪼개지잖아. 부러져 버리잖아. 근데 이 간이 들면 안 부러져. 그래서 그런 거야.
아, 배추 그렇게 하댔기.
배추 그렇게 하듯이. 이파리도 다 넣으면, 무보다 이파리 다 숨을 다 얼른 죽어버리잖아.
그러니까 무시만 담가두게.
무만 이렇게 하고 있다 이제 1시간 있다가 무 쪼개면서 그때는 이제 같이 이파리자 넣어. 뭔 말인지 알아?
아, <laughs> 뭔 말인지 알아면서.
응.
아, 이것도 그랄게. 요령이 있다게.
그래, 그래야.
그러니까 엄마처럼 어찌 무시 담아놓은 맛이 없는 것이 이것이구만. 방법이 다 틀리고.
소금도 좋아야 되고, 요 무도 소금도 좋아야 돼. 절대 저 추진 소금은 안 써야 돼. 써.
아, 간수가 제대로 안 빠진 소금은.
김치를 김장을 해놓으면. 간수가 안 빠진 놈. 나는 그게 생전 3년 뒀다 그놈 쓰고 또 쟁여놨다 또 3년 돼야 쓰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3년 동안 간수 빼서 쓴단 말이야, 그것이구만.
응, 그것이요.
그러니까 엄마는 그게 옥상에다 만들어 놓은 것이 그 3년 동안 그걸 간수를 빼려고 그렇게 쟁여놓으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응, 소금쟁이야. 응, 소금쟁이라고. 응, 소금쟁이라고. 그냥 하면 아니요, 절대. 이것도 1년 농사다고.
나도 이제 엄마한테 배웠네. 간수 제대로 안 뺀 소금 갖고 쓰면은 배추가 썩을고 김치가 썩은다고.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이것이 1년 농사다니까, 김치도. 맛있어야 먹어지지, 안 맛있으면 손이 안 가. 근데 우리 김치 맛은 보면 다 어찌게 담가냐.
가면 이제 이렇게만 하면 끝이야?
응, 응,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이제 소금 위에 다 뿌려.
아, 이제 이렇게 다 해놓고,
응, 응. 이렇게 뿌려, 살살살살, 이빨도 이렇게 살살 뿌려놓고.
아, 담그진 않아도 소금을 살살살 뿌려놔.
응, 응, 살랑살랑 뿌려놔. 이거 배, 이파리 많이 숨이 가보면 질겨. 질어서 그런 거야. 이제 이렇게 해.
맞아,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얼마나 놔두면 돼요?
응. 1시간.
아, 1시간.
응, 1시간 있다가 뒤집으면서 이제 두 개씩 짜겨.
이제 또 1시간 동안 재놓고 기다려 볼게요.
응. 이제 물을 이렇게 소금 쳐서 이렇게 해놨어. 근데 얘는 데져봐. 이렇게 데져봐서 이제 잎삭도 가늘어지잖아.
네.
이렇게 잎삭이 가늘어져야 돼, 이제. 처음에는 잎삭 넣으면 안 된다 그랬어. 질거서. 응. 질거은 게 이제 이놈의 칼로 반투서 갈라.
아, 다 됐어. 이제 숨이 죽었은 게.
응, 응, 응.
예.
그래야지 갈라지, 안 갈라져. 이제 반투서 갈라볼게요. 이제 이렇게 반투서 이렇게 갈라.
아, 이때.
이제 갈라지잖아. 아까나 이거 딱 갈라보면 또 안 돼.
반으로.
쪼개져 본게.
아, 끝까지 가지 말고.
이파리 이렇게 달렸으니 이파를 먹어야 되는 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떨어지네. 조심해야어. 그래야
이제 선수도 저한테 이제 내가 하면 이제 엉망 되겠네.
이빨까지 이렇게 먹어야 돼.
예, 그렇게.
그럼 이제 바를 때 이렇게 이제 싹싹 양념해서 바르면 돼. 자, 이 정도까지 벌려요. 똑 잘라면 이파리 다 떨어져 버려. 이제 이 정도까지만 해야 돼.
예.
예, 그래야 이빨이 딱 붙어 있어갖고, 나는 이제 이빨 이렇게 감아서 담아서 먹지. 자, 잘 보세요. 칼집이 어디까지 들어간가?
예.
이렇게 팍 넣으면 안 된다 했지?
살살살.
이 정도. 응.
거의 끝까지 가네. 안 잘릴 정도로.
그래야 돼. 이 정도 돼야 돼요.
예.
이제 또 숨이 더 죽으면 이것이 더 잘 벌려져.
이제 쫙 벌어지게 잘 벌어졌네. 예.
근데 아직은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간이 다 들어가.
예.
뭔 말인지 알겠지라?
예. 이제 다 썰어서 준비해 볼게요.
응. 응. 이제 요 손 봐서 이렇게 무 이렇게 다 갈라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1시간 있다가 씻으면 돼요. 이제 요 1시간 절여놨다가 씻을게요.
육수 뺄 재료들인데 표고버섯은 20g, 다시마 10g, 양파 1개, 무는 이 정도 4분의 1 크기 정도 하고 대파 뿌리만 준비했고요. 멸치 40g 준비했어요. 이제 썰어서 준비해 볼게요. 자, 이제 물 1리터에 이제 나머지 재료 넣을게요. 말린 표고버섯은 물 안 불리고 그대로 그냥 넣을 거예요. 다시마, 양파, 무, 파뿌리 이렇게 다 때려 넣으면 됩니다. 육수 빼는 거 정도는 우리 엄마가 말만 하면 내가 할 수 있어. 멸치 이렇게 넣고.
응.
엄마 이거 남들은 그 뭐야 그 황태 대급밥 그것도 넣더만.
안 돼. 나는 안 넣어.
예. 엄마는 안 넣어?
왜 안 넣냐고 하면 그거 잘못 싸서 넣으면 고래갖고 배추 배려버려.
예. 예. 그래?
응, 냄새가 나.
아, <laughs> 냄새가 나.
응, 그러니까 나는 안 넣어.
아, 그래.
응, 응, 응,
그럼 이거 이제 한 20분 동안 끓이면 돼? 예, 이제 육수 끓여 볼게요. 엄마 이제 이거 어찌요? 육수.
응, 잘 됐네.
네, 잘 됐어?
응, 육수 잘 빠졌어.
이제, 예, 이제 걸러 볼게요.
이제 채반에다 걸러.
자, 이대로 체에다 걸러 볼게요. 이렇게 걸러서 이제 식혀 볼게요.
아까 무 세 번 씻어서 간했어.
예.
이게 이제 깨끗이 물도 한 번만 씻어서 건지면 돼.
예, 이제 다 절여졌으니까 씻고 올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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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씻어오면 돼 이제.
예.
고추를 육수 쳐서 좀 붉게 해놔.
아, 마른 고추를, 예, 마른 고추를 이렇게 엄마가 지금 씻어서 이렇게 잘라놨어요.
응. 응.
육수에 이렇게 왜 이렇게 저렇게 육수를 부으는 거예요?
고추가 불으라고.
아, 부으라고.
응. 그래야 곱고 잘 갈리고.
엄마 요거 마른 고추만 들어간 거 아니구만요.
요
요것은 집에서 이렇게 말 안 하면 안 돼. 이거 다 갖춰줘야 돼, 엄마.
꽃이 빨간 고추 안 말른 것도 들어갔어. 이제 새꼬치, 요 빨간 꼬치.
그러면 마른 고추하고 그 비율이 얼마큼 들어간 거예요?
요거는 이제 모른 고추하고 반틈 반틈. 절반 절반.
반반 들어갔어요?
응, 반반. 이제 좀 불리.
이게 지금은 500g이니까 250, 250씩 들어갔다고?
응, 응, 응.
예, 이렇게 말해줘야 돼. 말 안 해주면 안 돼요. 예.
한 30분 불려 놓을게요.
이제 엄마 이거 전부 김치는 양념 갈 것이죠.
응, 다 들어갈 거.
이제 배 반 개, 사과 한 개, 양파 한 개, 마늘, 생강, 홍시는 김치 넣을 때는 그냥 안 갈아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총각 뭐 여기 알타리 그 김치 담을 때는, 요 무시김치 담을 때는 이것이 더글더글 굴러다닌다 하네, 우리 엄마 말이.
응, 다 갈 거.
그러니까 이것도 갈아야 된대요. 그리고 고추 갈고 빨간 새우 한 컵, 하얀 새우 한 컵, 고춧가루, 멸치액젓 넣어서 갈아올게요.
이제 무 김치 다 먹을게요.
예. 여기다가 넣어 바로.
이거 바로 넣어. 이렇게.
이것은 배추김치하고 단게 소라네.
소래 웃음.
이제 절이는 과정이 시간이 걸리지. 한꺼번에 싹 넣어요?
다 넣어. 다 넣어서 버물러야지. 혹시 매웁고 맛있겠구만. 깨도 좋고 넣고.
이렇게 얼마나 넣을까요?
반컵만 넣어.
반 컵?
일단 요 깨를 뿌려요.
응, 깨 뿌려.
깨요 반 컵.
응.
반 컵 넣습니다. 아까 양념에다가 뿌렸잖아요, 많이요?
여러분, 아니요, 무네 이렇게 무에다 뿌려야 돼, 보여.
<laughs> 이렇게.
응, 깨 뿌리자.
양념 이렇게 다 됐어?
응. 나 비법 또 있어.
아, 무엇이 있어 또?
소주.
소주? 소주를 해놔요?
소주를 했느냐고만 오래두면 군두내가 나.
응. 응.
이게 소주를 쳐서 넣어놓으면 군두내가 안 나고 끝까지 맛있어.
아, 끝까지.
그래서 소주를 넣은 거예요.
음.
내 비법.
아.
이렇게 김치를 버물러 놔두면 뭐가 오래되면 하얗게 피어. 근데 이 소주를 넣으면은 그것이 없어, 안 피어.
응.
응.
아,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그래서 내 비법이야.
음.
그대로 있어.
음.
오래뒀다 놔두고 묵어도
음. 그런 거 안 끼고.
안 끼고, 안 끼어.
음. 음.
그래라고 소주를 넣은 거야.
음.
요 무를 이렇게 잘랐는데 적은 것은 이 사이에다 안 넣어도 돼.
예. 예.
근데 큰 것은 이렇게 사이에다 넣어야 무가 요 양념 골고루 들어가.
예.
그래서 이렇게 넣은 거예요.
예.
그래 그렇게 하면 이렇게.
그래갖고, 아, 하나씩 달랑달랑 먹게.
아니, 그래 하나씩 내서 먹어.
음.
이렇게.
음.
이거 담는 과정도 쏘라는 거 아니에요. 무가 큰 놈은 이렇게 양념을 넣어줘야 돼.
음. 입 딱 벌리고 넣으면 되네.
그래야지. 응. 적은 것은 그냥 버무려도 되고.
음.
열이 하나 살아서 내먹기가 좋지.
음.
근데 소주를 넣어놔서 그 누내가 하나도 안 나. 다 먹더라.
음.
하이 꽃이 안 피어.
이렇게 해갖고 다 볼게요.
총각무는 이제 이렇게 다 마무리했어요.
네.
이렇게 맛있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드러내고, 이거는 나만의 비법. 파하고 가도고.
네. 아, 난 그래서 엄마 아까 재료 준비했는데 어째서 안 썰어 넣으신 거 했더니.
아니야.
응, 응,
이놈은 이놈들을 이렇게 버무려 갖고 가독해서 이 알타리에다가 딱 엉겨놨다 먹으면 이 무가 시원해.
응, 응,
이놈 파에서 가대서 양념이 나와갖고.
응, 응.
그래서 나는 이렇게 따로 비벼.
그래갖고,
응. 그래갖고 여기다 딱 덮어놔.
아, 무김치 위에다 덮어놔.
응, 응.
응, 그래갖고 무김치 내놓을 때 같이 내먹으면 되네.
그래갖고 응, 같이 내서 먹으면 맛있어.
응.
그래서 놈 남겨놨어.
아, 그렇게 이것은 간도 안 하고 그대로 그, 뭐냐, 채도 않고 그대로 생갓으로.
응, 그대로. 응, 응, 응.
어째서 양념이 남은가 했더니 양념을 일부러 이렇게 남기셨구만.
요놈 하려고.
음,
이렇게 하고 무 여기다 엉겨놨다가 요 무가 쑥쑥 되면은 내려서 먹으면 요놈 한 가닥, 파 한 가닥, 요놈 한 가닥 하면 그렇게 맛있어.
음, 음.
응,
아, 이렇게 담아서 엄마가 그, 어찌 무시김치가 파가 들어놓은 거, 가지 들어놓은 거 했더니 이렇게 하구만.
응, 응, 이렇게 나는.
음,
그래서 나만의 비법.
음, 음.
진짜 안 먹다 서임 하나 죽어도 몰라.
우리 엄마 <laughs> 김치 먹다가 죽은 사람 여러 나오고 있어요.
여러 나와. 나만이 못 담아.
아, 그것은 그래. 이 맛이 안 나더라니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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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따라와.
다른 사람들도 먹어봐도. 김치 잘 담은 사람들 내가 일부러 먹어보러 간디 엄마만큼 맛있는 김치가 없어.
어째 여기서 안 가느냐 그러면 향이 좋라고 냄새.
예.
이거 간이 딱 죽어보면 이거 엉거도 엉거나 많아요. 그런 게 나는 생갓, 생파. 시원한 맛이 안 나. 파 간해보면.
아, 간을 해보면, 그래갖고 이제 한쪽에다 이렇게 오고 넣은 거.
간을 해보면. 뭐 이제 이렇게. 이거 오다 엉거. 파 한쪽, 갓 한쪽. 나만의 비법.
맛있겠네.
그러면 이제 요 알타리 한, 요 총각김치 하나, 요 파나 갓 하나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
최고 맛있겠네. 이제 뭐, 간 안 했어도 어찐가 간 하나 줘보시오, 엄마.
진짜 맛있어. 간 맞아.
아, 엄마가 했는데 간이야 당연히 먹겠지라. 나 맛있는 거 안 먹으려고.
맛있어. 맛있어. 진짜 요 서임 하나 죽어도 모른다기.
간을 안 해도 딱 맞네.
딱 맞아.
맛있네.
그리고 여기다 한 거 이렇게. 응. 이것이 이제 파하고 가도고 이 총각무에 싹 스며들어. 그래서 맛있다 그 말이야. 진짜 서임 하나 죽어도 몰라. 나보다 맨날 죽는다 소리 하지 말어. 묵어봐.
<laughs> 먹어보고 말해.
묵어보고 말해. 아따 그 할머니가 하더니 진짜로 맛있다 그래.
이게 엄마 따라서 다 먹어봐야 된대.
이제 다 먹어봐 이제.
지대로인데.
이제 양념 여기다 싹 부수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총각김치는 어디로 가버렸네.
이제 밑에서 내먹으면 되는 거야. 이제 간이 싹 들어가고.
야, 맛있다.
진짜 맛있어.
엄마는 이렇게 홍시를 이렇게 감칠맛이 이렇게 난 것 같아.
홍시를 넣어야 돼. 배추김치도 나는 홍시를 넣고, 총각김치.
일반 할 때는 안 넣잖아요. 김장할 때만 이렇게 넣으시나.
김장할 때만 넣어. 일반일 때는 안 넣어. 홍시 철이 있는데 홍시도 됐어 이제. 내 비법 다 끝났어.
요 아다줌 할머니가 요 총각김치 요 그 꿀팁 위에다가 파하고 갓 얹어서 하는 꿀팁까지 같이 줬으니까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따줌마는 다음에 또 만나요.